어쨌든 둥지가 있어야 거기서 가정을.
어디 하나라도 좀 걸려라. 좀 낡았어요.
쓰리룸을 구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집 찾으러 다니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서 그럼 이분들은 어떻게 결혼하지 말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신혼부부의 주거 고민을 함께 나누고 정책 담당자가 직접 답해주는 든든한 집 상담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이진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전입니다.
국민주무관 황희수 주무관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 지난 청년편에서 그 채티수로 또 엄청난 활약을 해주셨잖아요. 오늘은 또 많은 준비가 되어 있나요?
오늘도 제가 이 편을 위해서 어마무시하게 많은 야근을 했고 또는 신혼부부 분들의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제가 정말 열심히 준비해왔습니다.
네.
네, 저희가 신혼부부들을 직접 모시기 전에 국토부에서 이 주거 지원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신혼부부들이 느끼는 주거와 관련한 고민 세 가지 고민을 뽑아봤는데 일단 삼 위부터 삼 위부터 네.
삼 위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리한테 맞는 정책이 뭔지 모르겠어요.
오.
집값은 비싸고 대출은 헷갈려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어, 대출을 안 받을 수는 없는데 요즘은. 네. 어, 첫 번째가 또 남아있을까?
어, 혼인신고를 하는 게 유리한가 안 유리한가?
아, 그런 고난도 <laughs> 고민 일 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 위는 오! 청약 조건도 가점도 너무 어려워요.
모든 고민들이 대체로는 다 정책이 좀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뭐 그런 얘기라서 주무관님이 아주 마음이 뜨끔하면서 무거우시겠어요. <laughs> 자, 이제는 실제 주거 고민을 겪고 있는 예비 신혼부부 한 쌍부터 먼저 모셔보죠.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야,
와, 두 분 등장만으로 이미 되게 분위기가 화사해지고 달달해졌어요.
오. 그래서 내년 결혼을 목표로 하신다고 하고 이걸 왜 목표라고 표현을 하셨을까요?
네.
네, 아직 뭐 주거 공간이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까 지금 일단 목표라고만 가정하고 네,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주거 공간이 마련이 되면 그때부터 식장도 예약하고 여러 가지 결혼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실 예정인 건가요?
네. 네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쨌든 둥지가 있어야 거기서 가정을 끼우, 가정을 꾸리기도 하고 진행할 텐데 스드메는 뭐 웨딩 관련해서는 후순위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 그리고 웨딩은 웨딩 플래너한테 맡기면 되는데 집은 내 집 플래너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어. <laughs> 내 집 플래너를 모셔왔어요, 오늘.
맞아요.
어.
<laughs> 요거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지난 시간에도 선물 상자 혹시 기억하세요?
어, 이 안에 막 고지서 들어있고 통장도 들어있고.
맞아요. 한번 상자를 열어보도록 할 텐데
예.
혼인신고서.
혼인신고서.
저희가 이제 결혼을 이제 준비를 하자라는 이런 결정을 내렸지만 집이 되지 않아서 도장을 아직 찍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혼인신고서를 넣었습니다.
안타깝다.
자동차 차키는 저희가 어 이제 드레스 투어나 뭐 이런 곳에 다니는 게 아니라 아파트 투어만 하고 다니려고 그 차를 마련한 <laughs> 겁니다.
네. 아, 집 찾으러 다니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서 차가 있어야 다닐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셨다는.
네. 네.
마지막으로 이 다트핀은 왜?
청약을 예비 신혼부부 전용으로 많이 넣고 있는데 계속 넣고 있지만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계속 다트처럼 던져가지고 어디 하나라도 좀 걸려라 하는 심정으로.
아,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네.
두 분도 청약을 해보셨으니까 혹시 마이홈 포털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을까요?
집 고민이 크다 보니까 네. 절대 모를 수는 없는데 조금 복잡하고 어려워서 잘 이해가 되진 않더라고요.
그래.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마이홈에 접속하는 거. 거기까지가 쉽고 그 다음부터는 다 어려워요.
복잡한 공고문을 한눈에 쉽게 볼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어떤 정보들이 중요한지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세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네.
두 분은 우선 무주택자이고 결혼을 준비 중이시기 때문에 무작정 청약 당첨을 기다리시는 것보다는 전세 임대나 매입 임대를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전세임대, 매입임대는 마이홈 포털에 가서 찾아보고 신청하면 되는 거네요.
네, 마이홈 포털에서도 전세 임대나 매입 임대를 신청하실 수는 있습니다.
음.
다만 우선 일 순위가 신생아 가구를 우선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예비 신혼부부분들께서는 조금 물량도 부족하고 경쟁률도 치열해서 당첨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어떻게 결혼하지 말아요?
<laughs> 그런 의미는 아니고
다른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또 행복주택이라는 다른 임대주택이 있습니다. 현재 실제로 경기도 고양시에서 행복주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요즘 마침?
네, 그렇습니다.
오, 그럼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오.
우선 현재 공고를 보게 되면은 총 육백구십 세대를 모집 중인데 그 중에 이백칠십 세대를 신혼부부에게 공급하도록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 이걸 보고 신청을 지금 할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신청은 지금 할 수 있지만 결과는 한 구월이나 시월쯤에 나오게 됩니다.
그럼 당첨되면 구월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구월에 당첨이 되고 나서 네. 계약하고 입주까지는 조금 더 걸립니다.
조금 더 걸린다. 어, 여기는 아이가 많아야 된다는 조건이 필요 없어요?
주택마다 소득이나 자산, 그 무주택 여부 같은 기준이 조금 다 다르기 때문에 입주 자격부터 정확하게 체크하는 게 일 순위입니다.
와.
우선 제가 공고문에 보면은 입주 자격이라는 게 있는데 신혼부부 유형은 혼인 칠 년 이내거나
음.
어.
또는 예비 신혼부부도 포함이 됩니다.
근데 예비 신혼부부라는 그 기준이 혼인신고를 한 걸 기준인 거예요? 안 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아, 아직 혼인신고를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오.
그러니까 우리는 결혼할 예정이에요 라는 의사만 표현하면
그런 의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엘에이치에서 별도의 서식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예비 신혼부부 확인서라는 걸 제출하게 되면은 그런 그분들을 예비 신혼부부로 저희가 인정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엔 뭘 하면, 하면 좋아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소득 기준을 따로 살펴봐야 되는데요.
네.
해당 공고에서는 이제 사례자분들께서 소득 기준을 충족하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음.
맞벌이 이 인 가구 경우에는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삼십 퍼센트 이하이면 됩니다.
그 금액으로는 어느 정도예요?
약 칠백십이만 원 이하이면 소득 기준을 충족하게, 네.
아, 둘이 합쳐서? 예. 너무 많이 벌지는 마시고요. 네. <laughs>
또 그리고 소득 기준 이외에 중요한 게 또 한 가지인데요. 바로 총 자산이랑 차량 가액입니다. 두 분께서 차량을 이제 가지고 계시다고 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차량 가액이 삼천팔백만 원 이하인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준이 삼천팔백만 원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되게 애매하다. 자, 그러면 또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행복주택. 아, 어렵다 정말.
뭐 이번 행복주택에서는 저희가 추첨제로 진행하고 있는데 고양시에 거주하거나 아니면 고양시에서 소득을 벌고 있는 분들은 모두 일 순위로 저희가 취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되게 여러 가지 조건이 맞는 게 차도 일단은 국산차에다가 고양시 직장이 또 있으시고 마침 딱 이 기간에 고양시에 모집 공고도 열렸고 그럼 지금 두 분께서는 이 조건이 맞다는 거를 알고 계셨던 거예요?
음.
고양시 직장을 갖고 있으면은 뭐 일 순위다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제 그 외 이제 예, 재산이라던가 이런 거는 아직 잘 모르고 있었어요.
그럼 보통 보증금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수준인 거예요?
우선 그 지역의 시세에 따라서 보증금이랑 월세가 결정되는데 오백에 삼십만 원이라 했을 때 보증금을 한 삼천만 원까지 하고 월세를 칠만 원까지 내릴 수 있는 그런 구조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진짜 싸다.
그러니까요. 지난 청년편에서는 우리 주문관님이 약간 그 챗 지피티였다면은 오늘은 약간 좀 웨딩 플래너 느낌 나지
음. 어, 그 느낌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않으세요?
어.
어떠셨어요, 오늘?
행복주택이나 뭐 전세임대 그런 거까지는 플랜 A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신혼부부 전용 대출 처음 알게 되었고 좀 더 많이 확인해보고.
같이 이제 알아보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려고 노력 중이고 이제 저희 말고 다른 분들도 이러한 고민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걸 통해서 좀 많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두 분 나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또 조만간 좋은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상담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와!
음.
뭐 또 상자에다가 담아놓으신 것 같은데? 난 요게 제일 재, 요게 제일 재밌더라.
어, 이제 몇 번 해보셨다고. <laughs> 네, 오늘도 선물 상자를 가지고 왔는데 열어보겠습니다.
<laughs> 뭐 담았을까? 아이, 궁금해. 봅시다.
네.
저희 집 화장실이 좀 낡았어요. 저희 벽지나 장판 같은 건 할 수 있는데 화장실은 좀 돈이 들고 이제 곧 철거하는데 굳이 돈을 들여서 바꿀까? 이렇게 뭔가 생각이 들어서 그것 때문에 좀 이사를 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큰 것도 있어요.
아, 샤워기에 딱 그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으로 우리 집은 좀 낡았어요.
그럼 이어서 아기 신발?
자녀 계획이 있어가지고 아기 신발.
어, 그렇지, 그렇지.
아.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제일 궁금한 거, 이 타르트와 촛불 삼? 어떤 의미인가요?
삼이 저희 이제 부부한테는 나름 이렇게 로망의 숫자이거든요.
네.
네.
왜요?
저희가 가진 예산이 한 대략 삼억 정도 되는데 이렇게 서울에 삼억을 가지고 쓰리룸을 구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아, 삼억에 쓰리룸.
네.
여기다가 아이까지 계획이 있으시니까 쓰리룸은 필수다.
이분들의 고민은 정책 상품 중에 골라보면 어떤 게 있습니까?
제가 두 분께 신혼신생아 매입임대 원투 유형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얘기 없는데 괜찮아요?
아기가 없는데 괜찮은 거예요?
물론 아기가 없어도 이제 삼 순위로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아기를 계획하고 있으신 경우에는 또 임신진단서를 제출하면 일 순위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두 분께 정말 좋은 정책 상품입니다.
아,
그냥 임신을 하고 뭐 몇 주차 이거 이런 제한 없이 그냥 진단서만 있으면 돼요.
네, 임신진단서만 제출해 주시면은 신생아 가구로 저희가 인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와, 이거 신청은 신청 기간이 따로 있습니까?
이것도 매입임대 같은 경우는 수시로 이제 공고문을 올리기 때문에 수시로 홈페이지를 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아,
그럼 유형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음,
우선 일 유형과 이 유형의 이제 대상은 같지만 소득이나 자산 기준이 조금 다릅니다. 일 유형 같은 경우는 소득을 초과하기 때문에 신청이 불가능하고 이 유형 같은 경우는 소득과 자산 기준이 조금 더 넉넉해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우선 이 유형 같은 경우는 이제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 평균 소득의 백삼십 퍼센트 이하여야 하는데 저는 맞벌이시니까는 이백 퍼센트까지 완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공고 올라오면 문자를 보내주거나 좀 알려주면 좋겠네요.
사실 이제 그런 이야기들도 저희가 많이 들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유월 달쯤에 이제 그런 공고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통합 마이크로 페이지 캠페인이나 또는 사이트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음.
그럼 지금은 대출을 받고 계신 거잖아요.
네, 지금 살고 있는 집은 버팀목 대출 받아가지고 일억 칠천 정도 받아서 살고 있습니다. 네. 대출이 올해 팔월 말이 이제 만기여서
얼마 안 남았다.
팔월 말에 이제 지금 받는 전세 대출이 만료가 되면은 연장할 때 그 집을 그대로 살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다른 집이어도 똑같이 연장이 가능한지가 궁금하거든요.
음, 다른 집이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허그에 보면은 이제 계약을 신규 계약인지 아니면 계속 거주하는지를 체크할 수 있는데 다른 집으로 가서 신규 계약으로 신청하셔도 그대로 이제 대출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거 때문에 지금 출산을 고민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출산을 하는데 주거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또 신혼부부 분들을 위해서 공공분양에서 일반 공급 물량의 오십 퍼센트를 신생아 가구에게 공급하도록 또 법을 개정했습니다. 그리고 민간 분양에서는 저희가 신혼특공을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까지 확대했습니다.
오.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더 준비한 게 있는데요. 또 생애 한 번만 가능한 생애 최초 특공 같은 경우는 신생아 가구에 한해서 추가로 한 번 더 청약이 가능하도록 개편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특공 청약을 사용했더라도 자녀를 출산한 경우에는 한 번 더 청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 할 수 있게 한번 떨어져, 떨어졌어도 아니면 됐어도.
네, 맞습니다. 당첨됐어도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네, 에, 오늘도 또 재미있는 또 유익한 상담 있었는데요. 어, 듣다 보니까 이게 다 답을 줄 수는 없는데 그래도 꼼꼼하게 주변에 하나하나 찾아보면 지금 내가 알고 있었던 것보다는 더 좋은 해답이 있구나라는 건 매번 깨닫게 되네요. 미혼, 청년, 신혼 가릴 것 없이 모두 각자의 상황에 맞는 그런 실질적인 정책과 혜택을 얻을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면서 그거는 해주실 거죠?
당연하죠.
<laughs> 네, 든든한 집 상담소는 여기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어, 주무관님도 고생 많으셨고, 네, 나오신 분들도 모두 고생 많으셨고 보람 있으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